자, 화제 코너입니다. 오늘 한 분은 그런데 저 스튜디오에 못 나오시고 전화 연결입니다. 여당이 되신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라 영혼털이 전문가 안민석입니다.
의원님 왜 영혼털이 전문가. 의원님 왜 갑자기 말씀도 없이 오늘 못 나오셨어요?
제가 북콘서트를 어제 울산에서 하고요. 또 오늘 또 부산에서 북콘서트가 있어서 못 올라갔어요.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피곤해서 강행군하기 어렵네요. 죄송합니다.
아, 배신이네요. 자, 자유한국당의 김성태 의원 스튜디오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김성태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난 2시간 연속으로 저희가 테마 음악을 드렸었는데 새타령을. 저희가 이제 너무하다고 하셔가지고 선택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요로 할까요? 팝으로 할까요?
뭐 지금까지 내가 한 번도 내 선택에 의해서 뭐 판단하신 분들 아니잖아요.
예, 그러면 부드럽게 부드럽게 팝으로 하겠습니다.
뭐 공장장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 예.
네.
근데 어제 김현아 자유한국당 의원님 혼자서만 표결한 거 보니까 아직 김성태 의원님께서 김현아 의원님처럼 그렇게 용기 있는 그런 행동을 안 하셔서 참 유감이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안민석 의원님, 음악 나올 차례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등장음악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옛날에 80년대 굉장히 우리가 즐겨 불렀던 노래인데요.
사우디 중동 건설 현장에서 저도 이 팝송 들었습니다.
의원님, 이게 이어폰을 하셔야지 안민석 의원이 하는 얘기가 들립니다. 예.
예, 잘 들립니다.
자, 이어폰을 해주시고.
예,
안민석 의원님, 이 스튜디오 상황과 상관없이 혼자 떠들지 마시고요.
네.
같이 가주십시오. <laughs> 자, 하여튼 저희가 이제 서정적인 음악, 남해에서 가장 큰 새, 산으로 날아간다는 내용으로 <laughs> 음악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는 뭡니까? 아무래도 총리 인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사실상 어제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의 국회 인준 표결 과정은 우리 자유한국당의 현주소를 여실없이 국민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이참에 문재인 정권과 또 민주당 우리 의원들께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만일 자유한국당이 국민적 지지와 국민적 신뢰가 확보되고 뒷받침된 그런 정당으로서 인사검증을 실시했고 또 그 결과를 가지고 국회 본회에서 처리 과정을 가졌다면 이는 결코 성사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만큼 아직 저희 자유한국당이 야당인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이 최순실 국정농단의 원죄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해서 국민적 실망이 여전한 상태예요. 그렇다고 해서 문재인 정권이 모든 것이 일방통행식으로 용인되는 것, 그런 상황도 앞으로 바람직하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 표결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문재인 정권은 포퓰리즘 독재의 유혹에 빠져들기 쉬운 구조와 또 요건을 이미 갖추고 있어요. 스스로 경계해야 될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이낙연 후보의 부인 그림 그 전시회라든지 뭐 솔직히 현직 지사가 자기 부인의 그림 전시회에 참석해서 악수하고 그렇다 그러면은 그건 뭡니까? 과거 기준이라면은 충분히 낙마할 사안인데도 막 자유한국당이 지금 국민적 뭐 이런 신뢰와 기반을 얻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상 과거 총리 낙마 기준으로 보면은 저희들은 그때 민주당은 낙마를 시켰는데 저희들은 낙마를 시키지 못했습니다. 뭐 이게 안타까운 현주소죠.
자, 여당 사선 의원님 수도권.
네.
예.
그 김현아 의원님 있잖아요. 자유한국당의 표결 보이콧 당론임에도 불구하고 홀로 표결에 참석하셔서 찬성표를 던졌잖아요.
네.
저는 이분이 찬성 던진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 외로운 이런 결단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드리고 싶고요. 여든 야든 앞으로 당론으로 의원 개개인의 자유의사를 짓밟는 이런 것들은 앞으로 없으면 좋겠고요. 어제 김연아 의원처럼 우리 김성태 의원님도 그렇게 소신 있는 모습을 기대를 했었는데 아쉽고요. 자, 이낙연 국무총리 인사청문 과정에서 보여준 몇몇의 문제 분명히 흠결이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특히 위장전입도 투기 목적과 그 자녀의 좋은 학군을 위한 위장전입, 이거는 대단히 그 잘못된 것이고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것은 과감히 배제했다고 했는데 잘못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하고 이 국정의 조속한 안정을 바라는 국민들의 그 기대와 열망 그 사이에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결과적으로 자유한국당이 이번에 프레임 짜는 거에 실패했다고 봅니다. 지금은 개혁 경쟁을 함께 치열하게 하면서 국민들이 원하는 적폐청산을 여야가 함께 선의 경쟁을 해야 될 때고요. 따라서 국무총리 인준도 제가 자유한국당의 지도부였으면은 이거 통 크게 통과시켜주자. 물론 잘못은 지적을 하되 통 크게 통과시켜주고 단 앞으로 더불어민주당과 또 함께 우리가 국가개혁을 위해서 협력할 부분을 통 크게 협력하자. 그런 차원에서 대단한 또 함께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무총리 인준을 우리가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통과시켜주자. 그런 프레임을 짜서 되는데 이건 뭐 발목 잡기식의 어제 보이코트 하는 것은 오히려 자유한국당 스스로가 수렁에 빠진 그런 결과, 국민들로부터 고립된 그런 결과라고.
수도권 사선 의원님, 말이 너무 길고 재미없습니다.
예,
짧게 해주십시오.
참 세상 객체지감이고 참 세상 변한 거 실감합니다. 안민석 의원께서 저런 발언을 할 거라고 저는 누가 뭐 예상했겠습니까? 과거 MB 정권 때 박근혜 정권 때 다 그때 그 이야기 했습니다. 국정 운영이 지금 시급하다, 하급하다. 하루빨리 국무총리 인준 국회에서 처리해서 국정 운영의 안정을 되찾아야 된다. 이게 늘 상투적으로 하던 이야기예요. 그렇지만은
아니 박근혜 정권, MB 정권과 우리 노무현 아니다. 문재인 정부를 같은 선에서 보는 게 말이 됩니까? 가당치도 않은 말씀이죠. 아직도 정신 못 차리신 것 같아요.
아니, 제 이야기 들어보십시오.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니 공장장님 엘칸도로 파스타 다시 한번 틀어주세요.
박근혜 정권이 저는 잘했다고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8개월 동안 무려 총리 인준의 공백이 8개월 동안이나 이어졌어요. 박근혜 정권에서는.
예.
그만큼 총리 후보자들이 지명 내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통과하지 못했던 거죠. 그만큼 총리 절차는 인준 절차는 힘들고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마는 뭐 저희 자유한국당이 이번에 분명히 인사 이 청문회를 지금 해나가는 그런 원내 전략이라든지 또 야당으로서 얼마나 준비가 돼 있는가 이런 것부터 우리가 자성하고 되돌아보지 않을 수 없어요. 아직까지 자유한국당이 집권 여당 시절에 그런 나태함이나 안일함이 있지 않은지 스스로 이제 반문하고 반성합니다. 우리들은 지금 인사청문회에 임하는 전략이나 구상 이 자체가 과거 민주당의 반의 반도 우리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아무런 의미 없는 퇴장만 어제 하고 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국민의 전폭적 지지가 있어야 국정 운영의 탄력을 받듯이 야당도 야당답게 역할을 하려면은 국민적 지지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은 그렇지 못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1야당으로서 최소한의 견제와 비판의 역할도 할 수 없는 이 현실이 암담하죠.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뼈를 깎는 자성과 또 반성 속에서 새로이 거듭 태어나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면 김성태 의원님, 제가 궁금한 것이 두 가지인데요.
예, 예,
하나는 표결에 참여해서 반대하지 않고 아예 퇴장한 이유가 뭔지 하나 궁금하고요. 참여해서 반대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전략을 아예 참여하지 않고 퇴장해가지고 피케팅하는 것으로 잡았는데
예. 이런 거죠. 본회의장에 들어앉아서 표결에 참여하면은 이낙연 총리 인준 자체를 인정하는구나.
인정하는 것이다?
다만 의원 개개인이 이낙연 총리 인준 자체를 찬성하냐 반대하느냐 그 입장만 남는 것이고 표결에 이렇게 참여하는 순간 그 총리 인준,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은 청문회에서 청문 결의안을 채택할 때도 그때도 참여를 안 했어요.
네. 네. 네.
반대했어요. 그런데 본회의장에서 만일 찬성 반대로 한다면은 그 자체가 맞지 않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그러니까 아예 그 자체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다.
그런 것이죠.
그럼 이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야당으로 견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신뢰를 잃고 지지율이 너무 안 나와서 야당 역할을 못했다고 하시는 건 거꾸로 말하면 지금 총리 인준이 사실은 역대 가장 빨리 통과된 거예요.
예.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아마 뭐 요 근래 한 20여 년 동안 YS 정부부터 DJ 정부 쭉 거쳤지만 20년 동안에 가장 빠르게 통과된, 그만큼 자유한국당이 최순실 사태로 이 국정 공백과 그리고 국가적 혼란을 야기한 데 대해서 도의적인 책임을 지는 입장에서라도 사실상 문재인 정부의 내각 구성에 지금 뭐 제1야당으로서 뭐 볼멘 소리로 반대를 하지만은 사실상 지금 막아내지 못하고 있는 게 협조하는 거죠.
맞습니다. 가장 빨리 통과된 겁니다. 맞습니다. 막아내지 못하고 있는 거다. 지지율이 너무 밀려서 사실은 총리 인준도 그렇게 밀려서 가버렸다. 이렇게.
그러니까 과거처럼 몸으로 또 뭐 아예 국회의장 본회의장 출입을 저지하고 또 의원들이 또 의장석을 점거하고 이런 방식 하면은 자유한국당 완전 이제 해체하라고 볼 거 아닙니까?
예. 자유한국당은 그런 거 못 하잖아요, 원래 근데. <laughs>
<laughs> 옛날에 많이 했어요. 과거 한나라당 새누리당 시절에 그걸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당의 지지율이 너무 안 나오고 신뢰를 잃어서 야당 역할을 할 때 이 몰아붙인 힘이 잘 안 나온다 이렇게 자체 판단하고 있습니까?
그건 뭐 지금 하신 말씀을 액면 그대로 인정해야 되는 거죠. 이 야당이라는 것은 정의롭고 그리고 국민적 신뢰를 담보해낼 수 있는 그런 기반 속에서 자신들의 주장과 또 대정부 대통령에 대한 공격이 그게 현실화되고 정당화되는 것이지, 우리 자신들이 지금 아직까지 최순실 사태의 그런 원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 암담한 현실이 어떻게 보면은 일부 앞으로도 이제 장관 인사청문회가 계속되지 않습니까? 뭐 우려되는 후보자도 분명히 있지만은 결정적인 결격 사유가 없다면은 뭐 새로 출범하는 정부가 빨리 일할 수 있도록 뭐 도와줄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지금 자유한국당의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지금 문재인 정권은 여차 잘못하면은 국민적 지지 기반하에서 이런 문재인 정권의 독재 포퓰리즘에 이렇게 빠지기 쉬워요. 이건 절대 경계해야 됩니다.
이 높은 지지율에 흠뻑 빠져서 독재 포퓰리즘으로 가면 안 된다. 네, 그런 걱정이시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당내 친박 비박 문제는 해결 지금 안 되고 있죠. 아직도. 당권 문제.
의미 없습니다. 그건 뭐 언론에서 그렇게 조명하고 있는데
홍준표 도지사가, 전 도지사가 당대표 됩니까?
이제는 뭐 본인도 아직까지 뭐 당권 도전 의사를 공식화한 것도 아직 한 번도 없어요.
만약 한다면은.
4일날 귀국하고 난 이후에 뭐 당권 도전 의사가 나온다면은 아무래도 유력하고 또 뭐 다른 분들도 아마 참여하는데 결과는 뭐 지켜봐야죠.
예. 유력합니까? 예. 안민석 의원님?
네.
스튜디오 안 나오시니까 이렇게 발언기가 적지 않습니까? <laughs> 전공 분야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전공 분야, 정유라 씨가 귀국하면서 전공 분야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어요.
네.
예. 앞으로 정유라 씨가 귀국한 마당에 이제 안민석 의원님의 앞으로의 아젠다가 어떻게 되는지 관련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희 아젠다가 아니라 어제 정유라의 귀국으로
네.
누구보다도 제가 좀 많은 소회가 깊은데요.
네.
사실은 작년 12월 14일 밤에 특검에 제보를 드렸어요.
예.
정유라의 소재지 관련해서. 그리고 바로 이제 정유라가 피의자 신분으로 이제 전환이 됐던 겁니다.
예.
그로부터 6개월이 걸렸어요. 정유라를 국내에 소환하는데. 못 데려온 게 아니라 안 데려온 거라고 저는 보고요. 저는 이걸 검찰 내부를 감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정유라의 귀국은 새로운 시작이 이제 되는 겁니다. 끝나지 않은 전쟁 시즌 1에서는 국정농단 진실을 밝혔다고 그러면은 이제 시즌 2에서는 저들의 은닉 재산, 어마어마한 은닉재산, 저것을 검찰이 밝혀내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이고요.
예. 은닉재산이요?
네, 저거는
의원님, 이런 은닉재산 추적 전문가 아닙니까?
그렇죠.
예.
저희 팀이 지금 현재 밝혀낸 것은 빙산일각이라고 보고요.
예. 아, 팀이 있습니까?
페이퍼 컴퍼니 뭐 400, 500개를 저희들이 지금 밝혀냈지만은 이것도 역시 공권력에 의한 수사를 해야지 정확하게 밝혀내고 저희들이 밝혀낸 것보다도 몇 배가 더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저희들은 독일에서만 찾아냈지만은 룩셈부르크, 헝가리, 오스트리아, 리히텐슈타인 이런 나라들에서도 곳곳에 은닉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은닉재산의 전체 실체는 제가 볼 때는 정유라 씨가 다 파악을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은닉재산을
파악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근거가 뭡니까? 정유라 씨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는데 의원님은 정유라 씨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나름의 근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이것에 저들의 이제 가계도를 보면요.
가게도요. 예.
최태민이가 최순실에게 모든 것을 승계를 했고, 그리고 최순실이가 정유라에게 승계하는 과정이었거든요.
예.
이 과정에서 국정농단 사건이 터진 것이고요. 그래서 저들은 철저하게 재산 없다. 최순실이가 그랬지 않습니까? 독일의 재산이 얼마 있느냐? 하나 없다. 있으면 다 찾아서 안 의원님 가지세요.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저희들이 어마어마하게 찾아냈지 않습니까? 저들은 끝까지 숨겨놓은 재산 없다고 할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숨기려는 저 악의 세력과 이 재산을 찾아내는 국민검찰, 더 이상 정치검찰이 아니죠. 국민검찰과의 전쟁, 이것이 끝나지 않은 전쟁 시즌2의 핵심이라고 보고, 따라서 오늘 정유라는 구속을 시켜서 이 은닉재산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춘 시즌2가 철저하게 수사되고 밝혀져야 될 것입니다.
그 의원님이 준비해 오신 은닉재산 관련 이야기들은 언제쯤 터집니까? 저희가 언제쯤 기대하면 됩니까?
어제부터 시작했어요. 어제 제가 이제 울산 북콘서트에서 그걸 발표를 드렸고, 오늘은 이제 부산에서 제가 전국을 이제 어제부터 돌면서 북콘서트를 하면서 왜 이 은닉재산이 우리가 찾아 조사를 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것을 환수하는데 왜 특별법이 필요한지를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최순실 재산의 뿌리가 박정희 비자금으로부터 시작한다는 미국 CIA가 밝혀낸 미국 미의회의 프레이저 보고서 이거에 대한 설명도 드리면서 결국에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최순실의 은닉재산 몰수하겠다고 하셨거든요.
어제부터 시작했어요? 예. 특별법으로, 예.
그런데 이걸 대통령께서 혼자서 감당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자유한국당은 반대하지 않겠습니까? 특치가 흔들 거라는 그런 우려와 부담감 때문에 대통령께서도 섣불리 이 칼을 못 꺼내실 거예요. 그러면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국민들이 왜 최순실 재산 몰수를 하지 않느냐, 왜 특별법 제정을 하지 못하느냐, 라는 아마 촛불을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런 여론조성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제가 전국을 돌면서 국민들에게 호소를 하는 형식을 호소를 하기 위해서 북콘서트 형식으로 전국을 돌고 있습니다.
예, 그런 여론조성이 필요하다. 북콘서트. 그냥 북콘서트는 책을 팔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그냥?
저 안민석 의원께서
아니, 책을 많이 팔아야지 우리가 다시 또 독일 갈 여비를 마련할 거 아닙니까? 책을 많이 사주세요.
북콘서트를 통해서 뭐 전국적인 이제 사실상 민주당 내에 본인이 이제 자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행보예요, 이 사람은.
예. 무슨 차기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일단 아마 당권부터 확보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당대표.
그런데 좋아요. 그런데 안민석 의원 좀 전에 말씀처럼
안민석 의원이 당대표 나간다는 얘기를 합니까?
아니, 그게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아니, 이러시면요.
아니 뭐 저는 뭐 제가 꼭 보기보는 북콘서트 한 사람 치고 당권 도전 안 한 사람 없어요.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가
그건 의원 출마할 때도 많이 하셨습니까, 그냥.
아니 그렇잖아요.
예.
잠깐만요. 제가 지금 여당 되고 난 다음에 제가 좀 여유와 품격을 찾기 위해 가지고 기타를 배우고 있는데요.
북콘서트는 딱 한 번 하고 마는 거예요.
다음 주 제가 뉴스공장에 기타 들고 나가서 엘칸도로 파사를 제가 연주를 제가 하겠습니다.
알겠고요, 의원님. 의원님 당대표 나가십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저는 최순실 재산 몰수 특별법 이것을 국민과 함께 제정하는데 관심이 있고 그 이상 그 이하도 저는 아무런 욕심도 생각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특별법 제정하고 저는 커다란 정치적인 결단을 제가 가질 수도
예.
의원님,
있습니다.
잠깐만.
좀 가만히 계셔보세요.
네.
<laughs> 말도 잘 안 나오네. 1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안민석 의원께서 최순실 은닉에 대해서, 은닉 재산에 대해서 상당한 의지를 가지고 하는 건 이제는 더 이상 안민석 의원이 확보한 그런 자료나 정보가 있다 그러면은 문재인 정권에 이게 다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같이 하실 수 있잖아요.
줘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문재인 대통령도 이 부분을 끝까지 재산을 추적할 수 있었는지 의문을 가진다 그랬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예.
정권을 잡은 마당인데 못할 게 뭐 있어요.
예.
함께 하실 거죠? 김성태 의원님도?
그러니까 좋아요.
예.
저희들도 이 정유라가 어제 귀국했습니다마는 능력 없는 니네 부모를 원망해 돈도 실력이야 이 한마디에 정권이 날아간 사람들입니다.
약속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최순실 은닉 재산을 찾고 또 해외로 빼돌린 그 재산을 최근까지 관리하고 써왔던 사람으로
안민석, 김성태 의원입니다.
약속하시죠? 함께 찾겠다.
비춰지는 정유라.